이야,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걸어갔어. 진짜 잘 걷는다, 이제.
정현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이거 빨리 와봐. 정현아 걸으니까 어때? 어때? 정현아 걸어보니까 어때? 응? 괜찮아? 문 열어줘? 안 돼. 일로 와. 아이, 빨리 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빨리 와.
정현이.
오라니까? 자, 와봐.
봐, 기어가기보다 걸어와. 으, 진짜 잘 걷는다. 야, 진짜 잘 걷는다. 야, 진짜 잘 걷는다. <laughs>
<laughs> 정현아, 걷는 게 더 좋아? 걷는 게 더 좋다고? 말을 하고 싶어? 벌써 말하고 있다고? 오케이. 자, 그러면 자, 여기 여기를 보고 인사 한번 해. 정현, 정현 안녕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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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